안녕하세요, 뚜부기 여러분. 유투북 변진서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늘 합리적인 선택만 할까요? 음, 그렇지 않다는 것에 대부분 동의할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은 왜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연예인이라면 당연히 도박이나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게 이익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도박이나 음주운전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로또에 당첨이 됐다면 그 돈을 잘 불려서 어, 평생 호화롭게 편안하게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벼락 부자들은 결국 파산에 이르게 되죠. 그리고 여자들은 도대체 왜 헌신적이고 나한테 잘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는 착한 남자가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못된 남자를 좋아하게 될까요? 인간이 멍청하기 때문일까요? 심리학이나 경제학 관점에서 보면 인간의 그런 선택들은 비합리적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관점을 살짝만 바꿔서 이 선택들을 진화심리학 관점에서 본다면 굉장히 다른 답이 나오게 돼요. 인간의 선택은 도덕이나 선과 악 이런 구분에 따른 게 아니라 우리가 환경에 적응하는 그 과정에서 형성된 부분자아에 의해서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내면에는 최적의 선택을 하기 위한 부분자아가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그것도 무려 일곱 개나 말이죠. 우리가 비합리적이어 보이는 선택을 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일곱 가지나 되는 다양한 부분자아가 존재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무의식적으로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일곱 가지 자아가 어떤 걸 선택할 때 이면에 어떤 기제가 발현이 되는 것인지 바로 이것을 이해하면 삶이 굉장히 달라질 겁니다. 짠! 오늘 리뷰할 책은 바로 이 책인데요. 이백 퍼센트 실패할 걸 알면서도 왜 나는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는가? 라는 책입니다. 애리조나 주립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더글러스 켄릭과 미네소타 대학의 마케팅 교수 블라다스 그리스케비시우스가 지은 책입니다. 이 책 속에는 우리의 행동, 인간의 이해할 수 없는 그 행동을 진화론적 관점에서 설명을 해주는데요. 제가 아까 우리 안에 일곱 개의 다양한 부분 자아가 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이 부분 자아들은 각각 다른 진화적 욕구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일곱 개 중에 어떤 자아가 주도권을 잡느냐에 따라 우리의 선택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자아들은 작은 독재자와도 비슷해서 어떤 자아가 주도권을 쥐느냐에 따라 당신의 우선순위와 선호가 완전히 달라진다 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핵심인 일곱 가지 자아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자기보호 부분자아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신체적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자아인데요. 예를 들면 어두운 골목길을 발견했을 때 밝은 길로 돌아가는 선택을 하는 것 같은 겁니다. 두 번째는 질병회피 부분 자아입니다. 위험한 질병으로부터 회피하려고 하는 자아입니다. 우리가 전염병이 돌 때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질병회피 부분 자아가 발동된 것이죠. 세 번째는 친애 부분 자아입니다. 타인과 동맹을 맺고 식량을 공유하려고 하는 자아입니다. 우리 모두가 친구들과 함께 놀고 싶어하고 사회적 모임에 참여하고 싶은 욕구를 느끼게 되죠. 네 번째는 지위 부분 자아입니다. 동일한 집단 안에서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올라서 더 많은 편익을 누리려고 하는 자아입니다. 더 좋은 직업을 얻기 위해서 어, 학업을 열심히 하고 승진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행동을 촉진하는 그런 자아입니다. 다섯 번째는 짝 획득 자아입니다. 자신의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물려주려고 하는 자아죠. 데이트를 할 때 우리 추리닝 입고 가지 않잖아요. 예쁘게 꾸며 입고 나를 매력적으로 보이려고 노력하는 그런 것들이 바로 이 자아의 발현입니다. 다섯 번째 짝 획득 자아와 조금 다른 여섯 번째 자아는 짝 유지 부분 자아입니다. 오랜 기간 함께 양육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자아입니다. 부부끼리 서로 갈등을 잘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관계를 좋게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촉진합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는 친족 보살핌 부분 자아입니다. 아이의 생존을 위해서 지극히 보살피는 그런 자아죠. 우리 부모의 희생은 바로 이 자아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이렇게 다양한 부분 자아들이 있기 때문에 막 두 가지의 자아가 강하게 어, 나타날 때 우리는 갈등을 빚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마틴 루터킹 목사가 사람들에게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이었죠. 도덕적인 원칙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외 정사를 했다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것은 다양한 부분 자아 중에 짝 획득 자아랑 지위 자아가 충돌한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되는데 명품을 갖고 싶고 좋은 차, 좋은 집을 갖고 싶어 하잖아요. 이것은 바로 지위자아가 우리의 행동을 주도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이런 부분 자아들은 각자 다 다른 진화적 목표를 추구합니다. 제가 맨 처음에 예시를 들었던 거 있죠. 연예인들은 왜 도박과 어, 음주운전을 할까? 이것은 자기 보호자보다 지위자아가 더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벼락부자들이 파산을 하게 되는 이유는 지위자아나 짝 획득 자아가 과도하게 활성화된 결과일 수도 있는 것이죠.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나의 행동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어요. 내 행동이 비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일지 몰라도 결국 진화적 관점에서 본다면 매우 합리적인 선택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을 읽는 내내 제가 겪었던 심리적 갈등, 그 상황들이 계속 떠오르면서 아, 이게 내가 정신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던 어떤 부분자가 어, 동시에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이었구나. 어떻게든 더 진화적으로 어, 잘 살려고 하는 노력했던 그런 나의 내적인 무의식이었구나. 이런 걸 이해하게 되었어요. 진화적 관점에서 더 잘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본능적으로 어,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제 행동을 유심히 관찰해 보면서 내 부분 자아 중에 어떤 자아가 지금 나를 어, 차지하고 있는지, 복제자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제들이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들이 많거든요. 인간이 왜 과시적인 소비를 하게 됐을까? 여자들이 몸을 꾸밀까? 남자들은 왜 포르쉐를 살까? 막 이런 것들. 그래서 내 잠재의식에 어떤 선택을 하도록 어, 들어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책이 아닐까 싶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다양한 내용들이 궁금하다면 이백 퍼센트 실패할 걸 알면서도 왜 나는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는가 라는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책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